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아멘. 여기 이 두 사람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우리가 잘 알듯이 세례 요한의 부모입니다. 세례 요한. 예수님께서 칭찬하시기를 이 땅에서 제일 큰 자라고 칭찬하셨던 그러한 인물 세례 요한의 부모인 사가랴와 엘리사벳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다 제사장 계열의 후손입니다. 즉 거룩한 후손이라는 거죠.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 가정에 뭐 삼 대니 사 대니 이러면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목사 가정의 후손 사가랴와 엘리사벳인데 이 두 사람에 대한 기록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이었길래 이 두 부모를 통해서 세례 요한과 같이 훌륭한 위대한 예수님께서도 칭찬하셨던 그러한 인물이 나왔을까요? 첫 번째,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의인들 많지요. 기차 열, 그 지나가는 그 철도에서도 사람을 구해주고 전쟁터에서 사람을 또 구해주고 이러한 의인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인간적인 눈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의인은 영어로는 upright, 하나님 앞에 곧은 사람, 정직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변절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 또 정직하지 않은 사람 쓰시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다 보시는데 어떤 인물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될 수 있고 어떤 인물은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는 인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차이는 의인이느냐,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의인이라고 인정하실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인데, 바로 이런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은 곧은 사람, 정직한 사람, 의로운 사람, 의인이었다는 거죠. 두 번째, 이 두 사람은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를 지킨 사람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킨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이라는 후손을, 아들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규례를 순종하며 지킬 수 있다는 것, 은혜인 것입니다. 인간의 의지로 안 됩니다. 세상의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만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하지 못하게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두 사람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규례를 지켰던 사람들인 것이지요. 세 번째로 이 두 사람은 흠이 없이 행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행한다는 것은 삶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흠이 없이 인생을 살아간 사람들, 바로 이렇게 사가랴와 엘리사벳이었다는 거지요. 흠없이 인생을 살아가기가 얼마나 힘든지 저는 지난주에도 경험했습니다. 그전에도 너무나 흠이 없이는 살지 못하는 부족하고 죄인이고 허물 많았다는 것을 얼마나 많이 깨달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두 사람은 너무나 훌륭하다는 것에 제가 감동을 하였습니다. 흠없이 행하는 것, 살아가는 것 얼마나 어렵습니까? 자기의 흠이 있는 줄 알면서도 오히려 다른 사람 때문이라고 그렇게 남을 원망하고 남의 탓으로 돌리며 살았던 그런 비겁한 인생이었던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흠없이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감당할 수가 없는 거지요. 세상에 나는 흠없이 살고 싶은데, 양심대로 살고 싶은데 그렇게 허락합니까? 상황이 그렇게 허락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지를 않아요. 죄 짓는 사람들이 물론 본인들의 선택으로 자유의지로 죄를 짓지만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상황이 또 그렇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흠이 없이 살아가는 것, 성경에 이렇게 기록한, 기록한 대로 이렇게 칭찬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 얼마나 어려운지를 깨달으며 우리는 인생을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흠없이 살고 싶은데 너무나 힘이 들고 어려운 그러한 것을 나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어쩌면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 내용을 가지고 가장 회개를 많이 해야 될 사람은 제 자신입니다. 오늘도 본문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이렇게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살지도 못했는데 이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저한테는 너무나 너무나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 하라고 하시면 해야지요. 이 땅에 뭐 저만 사는 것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전하지 않고 어떻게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두 사람의 특징을 말씀드리면서 우리의 남은 생애는 이렇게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계명과 규례대로 지켜 순종하며 살고 일생을 인생을 살아가면서 흠없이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가장 허물 많고 못난 저희가 이 자리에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살기를 소망, 소망하며 주님의 계명과 규례대로 지켜 순종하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며 앞으로의 남은 생에 흠없이 인생을 살아가고 남은 생애를 우리 하나님 앞에서 흠없이 살다가 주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